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오늘 이렇게 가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도 비가 온다고 해서 급하게 이렇게 비가 오는 와중에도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시운전을 하지 못하고요. 간단하게 새로 들어온 장비 제원과 뭐 다른 이것저것 이야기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비는 현대 장비인데요. 일단 간단하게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회사는 현대입니다. 그 장비 이름은 로벡스 555 MVP라는 모델이고요. 제작 연도는 2003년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장비들은 2008년 밑으로는 가동 시간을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버킷은 새 장비 출고될 때와 동일하게 바가지 하나로 출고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광고 가격은 2200 정도의 광고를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입한 장비라 사실 오셔서 장비가 마음에 든다면 네고도 가능합니다. 장비의 상태는 들어오자마자 바로 시운전을 해봤었는데 장비 상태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좋은 기준이 제 기준이라 사실 오셔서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은 특히 초보자인 경우에는 자꾸 연식 좋은 장비와 이 장비와 비교를 하시는데, 연식 좋은 장비는 당연히 성능이나 모든 부분에서 다 좋습니다. 대신 가격이 많이 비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장비가 좋다 안 좋다 이런 기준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같은 연식의 장비와 비교를 했을 때 장비가 성능이 잘 나온다면 그건 분명히 좋은 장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 나이에 따라서 뭐 지식이나 이런 걸 떠나서 힘쓰는 걸 본다면 나이 연세가 많으신 분보다는 젊은 사람들이 힘도 좋고 빨리빨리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장비도 사람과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식이 어느 정도 된 장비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하고요. 저는 연식 대비 성능만큼은 굉장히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대 더 새로 들어온 구보다 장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보다 장비 공투인데요. 간단하게 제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회사 구보다입니다. 그리고 장비 이름은 KX57. 그리고 제작연도는 2016년식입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으로는 이렇게 버킷은 하나고요. 그리고 이렇게 경원테크의 집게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회전 클램프가 있고요. 클램프는 조금 이따 다시 이야기를 하고, 이제 지금 광고 가격은 3200에 팔려고 내놨습니다. 요 장비도 마찬가지 제가 매입을 했는 장비라 오셔서 장비가 마음에 든다면 어느 정도 가격 절충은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동시간은 5300시간 정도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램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회전 클램프입니다. JK에서 만들었고요. 장비 새거 이렇게 장착을 할 때는 690 정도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차주가 달아놓고 이렇게 그냥 주셔서 저희가 했는데, 물론 이렇게 공짜로 받은 건 아니고 클램프 가격도 중고로 충분히 지급을 하고 가지고 왔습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은 엄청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가지를 뭐 이렇게 반대로 끼웠다 뺐다 할 일도 없을 거고, 바가지를 뭐 90도 아니면 180도, 360도가 회전이 가능합니다. 딜트라는 이렇게 클램프도 있는데, 그 클램프는 2,000에서 3천만원 정도 합니다. 그렇게까지 무리해서 틸트까지 달 필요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대를 살펴보셨는데요. 가격 차이는 굉장히 좀 나는 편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현대 장비는 이렇게 농장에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왼쪽에 있는 장비는 영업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초보자가 이렇게 농장에 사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가격 때문에 권해드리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초보자가 이런 집게에 회전 이렇게 링크까지 있으면 엄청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작업량이 아무리 적게 잡아도 3배에서 5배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하튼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장비를 농장용에 쓰시면 좀 오버인 듯하고, 이 장비를 농장에 쓰시면 최상으로 이렇게 장비 가격 이상 작업을 하고 나중에 팔아도 충분히 그 가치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대충 비가 오는 관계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지 않고 맑은 날에 꺼내서 같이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